야, 소령 있다.
아까 전에도, 아까 전에, 와,
와, 빡세겠는데, 이거? 내가 일단은 4번 볼게.
H랑 L의 차이 아닙니다. H는 조금 야하고 L은 좀 라이트한 거.
아? 대체 왜?
땡겨 이씨.
내가 4번 다리 볼게.
뭔 소리야.
웬만해서 5번이나 10번 쪽으로 가. 아, 뭐야.
새총전 한번 시험해봤어.
일단
야, 그냥 한쪽으로
새총.
5번, 5번, 5번으로 가, 5번.
가자. 한쪽으로 가자 그냥 얘들아. 한쪽으로 가자.
5번.
한쪽으로 가자고.
저는 델타만 따라갑니다. 델타 가자.
와, 야, 스노 존나 잘해.
가자!
2층 창문 조심해라.
잠만.
야,
폭폭폭.
나 적팀 1등 알아. 나랑 같이 게임 많이 했던 사람인데.
발소리.
그래서 그 앞에 있다.
3번 근처 발소리.
어? 왜 이렇게 많아?
옆에서 두 명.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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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너무 많지, 미친.
야!
저 조용하네.
무빙 뭐야?
와, 아까보다 더
탈주할까?
안 되겠다.
빡센데, 이거?
탈주할까?
조됐다.
얘네들 다 규감목수 당해버려야겠다.
아, 아니야, 이거.
아, 이제 이 새끼 SR 두 대 맞았는데.
규감목수로 간다.
아, 개핀데 저거는. 아.
아, 제 VGT 게이밍. 저 클랜 아마 한국 클랜일 텐데. 아, 쟤 진짜
어,
델타 GL로 가자.
잘하는데.
델타 GL로 가자.
나 쟤랑 스나전에서 이긴 적이 없어.
G, GL로 갈까? 가자.
걸즈러브로 가자. 걸즈러브.
미친, 그거 못해.
뭐야, 위포 미친.
위폭 날려?
2층에 있다, 형. 2층에 한 명.
조심.
아.
진짜 내 위폭 날려.
와, 반응 개쩔어.
와, 왜 벌써 다 뒤져 또.
야, 저 새끼 반응이 인간이 낼 수 있는 반응이 아니야, 저거.
사람의 반응이 아니다.
와.
5번으로 한 번에 다 가.
탈주각?
아, 나 탈주할래.
아니, 클랜전이라니까.
이거 에바임.
선생님 탈주 안 돼요?
뭔데 이게.
야,
이거 아니잖아 이건 좀.
내가 L이다.
씨발 밸런스도 좆도 안 맞고 지금.
그니까, 밸런스 좋다 말이야.
델타 따라가면 죽는다.
인정.
아씨, 존나기 싫다.
10번은 뒤진다.
나 이번에 또 죽으면 나,
밸런스를 반말하고 하나
와,
아, 탈주해 그냥 씨발.
와, 이 새끼들 위폭 날리는 거 봐라, 미친.
확실히 핑 차이가 있긴 하다.
핑 차이고 나 그냥 씨발. 아, 이지라면 뒤치 오겠지 뭐.
야, 유탄 깐다, 애들.
뒤치 조심해라 얘들아. 뭉쳐있냐?
근데 뚫어야 되긴 해.
뒤에 왔어. 밑에 밑에 밑에.
한 명 더.
아니, 길막. 바로 잘까요? <laughs>
탈주할까?
너무 잘하는데?
존나 하기 싫은데 그냥.
야, 그래서 즐겜이다.
뭐야.
즐겜 가자.
제 게임도 씨발 기분이 좋아야 제 게임을 하지.
와, 씨, 미친.
아, 한 명 또 개피야.
킬.
한 명 또 개피인데.
스모커야, 저기. 정면 스모커. 2층에.
하나 닦고.
나 라스트 한 명. 진입하죠.
어, 이쪽 무슨 소리야 이거.
찾았다.
일단 여기 기지, 기지. 저 기지, 저 기지.
그지?
적기지, 적기지.
설정 먹을까?
홈. 홈에서 제 존버 타요, 존버.
설정 먹을게 그냥.
어.
부산 가자. 존버가 답이다.
봤어, 봤어. 그놈을 봤어.
달린다.
오케이.
7번에, 지금 7번에 있어요.
7번. 맞아.
이리 오겠다.
오케이, 돌아가. 6번 돌아가.
여기로 연막 깠어.
오케이. 아! 반피 반피. 어?
아, 이거를?
와, 쟤 뭐냐, 사람이냐.
에반데?
실화임?
반피인데.
싫어하는데?
형, 포 캐치할 때 노려봐요, 한번.
그 전에 얘 한 번 들어가.
오.
나이스!
어이구.
All enemy wiped out.
어, 빡세다.
어떡할 거야 이거 어떡할 거야.
와, 그거 진짜 한 명이서 혼자 4명 잡은 거야?
와. 그런 거 같은데? 아니야, 4명은 아니야.
세 명이야, 세 명.
4명 잡은 거야, 3명.
애들 실력이 너무 좋아.
이거 신노답이다.
어, 야, 스나 이겼어.
축하요.
응, 오케이.
야, 10번 여기. 애새끼는 위폭 간다, 미친.
한 명 더 컷. 10번?
초록색 다 하면 어때요?
그거 위폭이 원래 답이야.
기분 좋아질라나?
뭐?
10번으로 해도 위폭 간다, 미친.
투에스 발소리 내지 마!
다운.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아, 이미 들었겠다.
아, 그래요.
10 누르고 달려. 다녀.
조세호였다, 순간.
시프트 누르고 달리래. 와, 개쩐다. <laughs>
있다, 2층에, 2층에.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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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아, 2층에 필!
소리 나긴 했다, 그래.
피 두 칸.
두 칸?
두 대 맞으면 죽어요. 하나까지는 아닌데.
지원 좀, 아씨.
B에 clear. B clear.
나이스.
Nice.
일단 킥이냐?
야, 새로운 무기 이거 적응이 안 된다.
호그로 잡았습니다! 호그로 가자!
포크로 간다, 미친.
벨무야, 익숙하지 않는 무기 쓰지 마.
응? 이거 좋아 보임, 이거.
그거?
5번.
반동 좀 있는데 데미지도 상당히 좋은 총이긴 한데.
이게 장전이 더 김.
길어. 야, 스나 컷.
갑자기 왜 갑자기 보벼지지, 애들이랑?
자, 자, 자. 할만해져.
가족 크니까.
당연하지.
자, 야야, 3번, 3번 온다.
최소 발소리.
3번 온다. 3번 온다. 한두 명, 한두 명.
2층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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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에.
그니까 있어.
아.
어.
야, 2층에, 2층에.
수남.
창문에, 창문에.
와, 술탄.
피가 한 방 컷인데 나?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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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기모찌!
어떻게 기모찌야, 씨.
미친.
아, 맞았어.
미친, 트리거 해피라고.
저
날 따뜻하게 해줬다.
창문에 한, 두 대, 한 대인가 두 대인가 박았거든.
따뜻하게 해줬다.
알았어, 알았어.
총알을 마찰 연료.
우리 은명이랑 늑지 형이 다 업고 가는 것 같아. 쟤네는 다 골고루 먹어.
창문에 한 명, 창문에 한 명.
오케이.
호!
이쪽으로 나올 것 같은데?
나이스.
나이스.
레인보우 식스 시즈?
야, C4를 왜 버리고 가?
자, 폭 먹을게요.
응, 있는 줄 몰랐음.
아, 오케이.
6번 볼게, 6번.
어, 착지 소리.
적재 소리. 그럼 1번 왔겠다.
나이스.
저기 볼게요.
6번.
벨면 저리 가.
오케이, 오케이.
못 보고.
저기 도현이. 왔어, 왔어, 왔어.
나이스.
나이스!
아.
이사수!
그래도 동점까지 왔다.
앞으로 가자!
그래도 잘하는 애들한테는 꽤나 선점하고 있다. 지금 순화전 계속 이기고 있거든.
아, 나 진짜 빡종 할라겠다, 아까.
이게 다, 우리 강해남님, 보왕님 덕분에요.
가족 그 복. <laughs>
보왕님 은총으로.
5번.
2층에서 폭.
응.
2층에 한 명.
알았어.
이폭 2개.
스모커.
연막, 씨.
10번에 이폭 2개.
4번이 연막 깔았어.
저기 델타 혼자, 야, 초이스 저기 델타 혼자 다 두고 오면 어쩌냐.
야, 괜찮아, 잡을 수 있어.
이렇게 들어가야 되지?
얘 10번에 2명 있고, 이제.
아, 씨.
B에.
어, 죽었는데?
와, 반응 존나 빠르다.
미친 맞았어, 이거.
2층에 한 명.
알았어.
4번에서 뺐다.
잘못한
아, 근데 내려왔었구나, 한 명.
별말 그쪽 좋아?
아니, 모르겠다.
오허, 야허, 야허, 야허!
<laughs>
허허허,
뭐야, 씨발. <laughs> 뭐해, 이것도.
나 봤냐, 방금?
라스트 하면 델타.
일부러 장전 안 하고 나 나대고 있었어.
델타야! 야, 델타야! 쉬워, 쉬워.
일단 뒤에, 뒤에, 뒤에.
밑에서 올 거야, 밑에서.
5명만 죽이면 돼. 델타야, 쉬워.
뒤에서 밑에, 뒤에서 밑에, 밑에, 밑에.
5명만 죽이면 돼.
그 밑에, 그 밑에.
맞다.
야, 방금 한 발 딱 맞췄어, 너.
아, 저 뒤에, 옆에. 아, 까비, 까비.
아.
얘 방금 딱 한 발 쏜 거 맞췄어, 그거. 아, 미친, 씨. 막는 거라고 잘해야 되는데, 이거.
괜찮아, 할 수 있어.
위포 2층.
야, 벌써 왔다, 벨모야, 벌써 왔다.
B.
아, 씨발. 저 새끼 개핀데, 저거, 씨.
야, 그 뭐고?
아, 진짜.
이 어디고? B에 개 많다. B에 다 온 거 같다, 형.
B?
B에 다 온 거 같아.
벌써 에이미?
아니야, 여기 있어.
B에 설한다.
네?
비설?
무슨 소리지?
아, 이걸?
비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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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설.
어떻게 네 대를 세 대인가 먼저 맞췄는데 못 죽였지?
벌써 때려본다.
얘들아, 티키타카로 가자. 가자.
응?
오, 뭐야?
S.
이게 뭐예요?
아, 여기, 위에, 위에.
아, 니 뒤에, 니 뒤에, 니 뒤에.
위에 오면, 아.
아.
까비, 까비.
이거 딱 잡아줬으면 딱 됐는데.
미안해요, 미안해요. 저 못 잘라서.
아, 미친, 진짜.
어.
델타는 왜 항상 남들과 다른 길을 걷지?
그렇게.
마음에 들었어. 같이 가자.
맨날 벨모랑 같이 와, 나는.
가자. 너네 동료가 되어라.
야, 위파고 온다.
다시 B다, 다시 B다, 이거.
다시 B?
B, B 둘, B 둘, B 둘, B 둘, B 둘.
그냥 바로 가자. 늦었는데?
뭐지?
아, 씨, 장전.
늦었는데? 레알 늦었는데?
야, 미친, B 돌격 봐라, 미친. 형, B 셋이야. 아니, 거기 B 셋이야, 거기 B. B 셋이나 있어, 지금. 있어, 있어, 있어.
미쳤다, 이거.
벨모야, 빨리 가야 돼.
압박사격, 씨발.
와, 씨.
정말 총 들어.
오른쪽 계단 있는 쪽에 있겠다, 이거.
이거 어떻게.
총, 온다, 온다, 앞에 온다.
그니까 거기 있다니까? 막 들어와, 미친.
벨모야, 그쪽에서 잘라줘야 돼, 어.
장전.
피가 없다, 피가.
아, 개극혐. 마우스 감도 너무 높다.
와, 극혐.
피가 없어.
자폭이라도 해. 이거, 킬 주면 안 되는데.
이 새끼들, 아, 안 잡네, 그냥.
아, 뭔가 정말 렉이지.
제대로 쓴 그게 이득이니까.
아, 원래 목이 들란다.
안 됐다.
마우스
기본 쓰나듭니다.
그 쓰레기야.
아니야, 좋아, 기본 쓰나.
이번에 A로 올 것 같은데?
야, 세 대만 맞춰도 끝이라고. 그냥 끝. 어?
B 한 번 더 가야 돼.
두 명 컷. 야, A로 다 온다. A로 다 온다. 두 명 더.
A로 다 온다, A로 다 온다, A로 다 온다.
오케이.
한 명 더 컷. A, A, all.
에이, 올.
앞에 있다.
아, 뭐야?
왼쪽 갑니다.
한 명 더 컷.
나이스. 아이.
나이스, 4명 잘랐다.
좋아. 쩐다.
A 일렬로 오길래 2명 잘랐어.
와우.
저거 이거 MP7 좋아요?
뭉쳐있으면 안 된다니까.
MP7A1?
몰라?
아, 그거 기본 총일 텐데.
기본총이요.
아우, 개쓰레기.
개쓰레기야, 그거.
데미지가 기본 권총보다 조금 더 좋은 정도?
안 쓰는 게 나을까요?
아주 조금?
아, 이해, 이해. 나는 했다, 이해를.
더 이상의 설명은 생략한다.
근데, B다, B다, 전부 다 B로 갔다.
어?
B 한 명.
A 한 명도 안 보여요.
4명 컷.
뭐야?
아니야, 야, 미신. 홈, 홈.
한 명 컷.
나이스.
한 명 더, 한 명 더 있어, 한 명 더 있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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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야, 너네 압박감 쩌는데? 쟤네 밀고 들어가는 거 봐.
컷.
나이스.
쟤네 압박감 봐봐.
가는 데마다 와.
델타, 여기 돌진 개오졌다.
야, 스무스.
밀고 들어간 거 봐봐, 씨발.
스무스 했다. 도왕님께서 스무스 하면서 손가락 한번 들어주시다.
야, 진짜로 방금은 우리 동생들이 존나 그거 했다. 뭐라 했지? 자랑스러웠다고 해야 되나?
<laughs> 야, 나 4kill 했어.
<laughs> 처음으로. 오늘 한 거 처음으로.
자랑.
아니, 저거 봐. 세 명이서 달려가서 압박감 주는 거 봐. 압박감 지렸어.
A 있어?
여기 세 명, 여기 세 명, 여기 세 명, 여기 세 명.
폭 날라온다.
한 대 맞췄어요, 한 대.
여기 세 명, 여기 세 명.
저 매치가 날 저번.
1번에 세 명.
폭, 폭, 폭.
B 한 명. 다운.
오, 델타 나가서 잡았어.
네.
나이스, 좋아. 야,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음료 바로 앞에.
아, 한 명 피반.
있었는데 어디감?
오케이.
델타 방금 위에 봤다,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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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발견. 씨, 저기 있네.
야, 잡았냐, 그거?
2번이 있어. 2번에서 5번 간다, 지금.
분명은 SR
47.
47 걸즈러브 화이트.
어?
그리고
저 상대감 주는 거야.
10호 떨갔다, 10호 떨갔다.
왜?
어.
1번에서.
SR47 걸즈러브.
아니, 아니, 아니. 10호 떨어뜨리는 소리 났어.
어딘지 모르고?
났어.
아니, 아니, 저기 5번 쪽, 5번 쪽.
왼쪽?
5번. 됐다.
1번, 1번 한 명. 1번 두 명, 1번 두 명.
저기 두 명, 두 명.
1번 둘, 2번 둘.
1번에 두 명.
오케이.
아, 나 B15.
예.
발소리.
못 도와줄 수도 있다.
나이스.
야, 나도 개피다.
아, 까비.
아, 야, P 진짜 1, 진짜 1, P 진짜 1. 왼쪽으로 뺀다, 왼쪽으로 뺀다, 왼쪽으로 뺀다.
갈기면서 들어가, 갈기면서, 갈기면서.
오케이.
근데 상대 피 100일 텐데.
쟤 스나야, 라스트.
어떡하지? C4
내가 한 대
쓰나는 기방.
어딨냐?
때려놨거든?
C4 어딨냐?
5번 쪽에 버렸긴 했는데. 시체 찾아봐.
아,
SR은 줌에서 쏘는 게 더 효율 좋다.
얘들아 무섭다. 아, 이거 폭 먹고 저 비로 가면 지랄인데.
개지랄인데, 그러면.
제 스나는 잘하긴 한데 라플전에서 에임 떨리니까.
아, 여기 와줬으면 좋겠다. 설하겠지 저기?
하나씩 당연히.
C4 먹는 소리.
시간 없어. 이것 이렇게.
나이스.
나이스.
뒤져?
야, 6대5까지 왔다.
야, 가자.
보볐다, 보볐다.
야, 임마 라플 아닌가? 아, 스나구나. 바꿔온 줄 알았어.
스나야, 스나야. 권총 쐈어, 권총.
가자.
나 B 대기할게.
오케이.
저 B 갈게요.
난 델타 따라갈게요. 델타 가자.
이제 슬슬 B 올 것 같거든.
미친.
B 한 발 쐈다. 아, 씨발, 야, B 온다.
어허.
들어온다. 한 명 들어왔어.
이폭 뭐냐?
B 가자, 형.
뒤로 바로 가자. 그 앞 7번 앞에 있을
야, 이폭 뭐냐,
B 두 명.
수도 있어.
씨.
뭐야?
와, 성광 뭐야.
와, 비 더러운 것들.
성광 쓰네. 아, 비매다, 비매. 내가 잘해.
저 새끼 나 봤는데.
들면,
눈치 비겼고. 개망했죠?
어떻게 올라가, 이거?
점프해서 한,
아!
아, 까비. 한 발만 더 맞추면 됐는데.
아니야, 제 피 지금 35% 40% 정도. 일단 늦었거든?
어?
에이씨.
아.
달릴라 했는데. <laughs>
봐봐, 스나 잘해. 달리면 안 되지. 거기서부터 경계해야 되는데.
늦었다 해가지고.
비 한 번 더 가야 되나, 이거?
아, 이거 스카 괜히 산 거 같아.
얘들 딱 B에 하면 더 올 것 같다.
아, 많이 역전했는데.
야, 그 DLC 사지?
초반 지금.
DLC 그거 있는데. 사는 거 아니야? 그 구독하지?
월드라고 그런가?
무료 있는데.
음. B 왔다, B 왔다, B 왔다.
B 두 개.
폭폭폭. 아, 씨발,
세 개,
튀어요, 진짜.
폭.
네 개.
미친 폭, 씨발, 진짜.
미친.
아, 애들 다 일로 들어온다.
두 명 컷.
아, 더러운 것들 저거. 와, 더러운 것들 저거, 미친.
야, 유턴 한번 쏴, 유턴 한번 쏴. 압박감 넣어야 돼, 압박감 넣어야 돼.
야, 한 명 필이야, 한 명 필. 나이스,
뭉쳐있지 마, 뭉쳐있지 마.
야, 일단은 잡았다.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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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두 명, 두 명.
왔어, 왔어.
상문.
야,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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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
다 죽어?
뒤에 섰어요.
와.
이걸?
아, 21.